아무리 해도 티가 안 나고 아무리 애써도 제자리인 것만 같을 때가 있어요. 내가 이렇게까지 힘내야 하나? 이게 다 무슨 소용일까? 마음이 가끔 무너질 때가 있어요. 남들은 몰라도 나는 알아요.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 조용히 쌓아온 당신의 노력을 남들은 쉽게 잊어도 내가 견뎌낸 시간만큼은 결코 사라지지 않아요. 눈에 보이는 결과만이 가치를 증명하는 건 아니에요. 조용히 버텨온 오늘들도 모두 의미 있어요. 어디에도 기록되지 않아도, 누구도 알아주지 않아도 당신의 모든 애씀은 당신 안에 남아 조용히 당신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조금 더 따뜻하게 자신에게 말해줘요. 보이지 않아도 괜찮아. 기억되지 않아도 괜찮아. 나는 나만의 속도로 조금씩 앞으로 가고 있으니까.